선발주 시스템과 전국 대리점과 협업 중인 JUC 다이렉트카의 업무 노하우로 대기계약을 하지 않으신 상태이시더라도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재고가 이제 매칭되게 된다면 아마 영업일 기준으로 약 칠 일에서 십 일 이내로 인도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JUC 다이렉트카 고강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기아 EV4 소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브이쓰리, 뭐 식스, 나인, 니로, 봉고까지 전기차 라인업이 빠르게 확장하는 중이고요. 머지않아서 내연기관 차량보다 전기차 비중이 많아지는 시대가 빠르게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브이포는 삼월 십일일부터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고요. 장기 렌트를 통해서 조금 더 빠르고 경제적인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정보 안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 가격부터 좀 보고 가겠습니다. 스탠다드, 롱 레인지 두 가지 라인업이 있고요. 여기서도 각각 에어, 어스, 지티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스탠다드는 사천이백만 원대에서 사천팔백만 원대까지, 롱 레인지는 사천칠백만 원부터 한 오천삼백만 원까지 차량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이브이쓰리와의 가격 차이가 사실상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한 몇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EV4 보조금은 아직 미확정된 상태지만 아마 국고보조금 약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탠다드 에어 모델 기준으로 국고와 그다음에 지자체 두 가지 보조금을 합산한다면 한 삼천만 원 중반 이하의 아주 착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삼월 십일일부터 사전 계약 진행 중이고요. 정확한 출고 시기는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마 대기 순번에 따라서 빠르면 다음 달인 사월부터 출고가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차량을 조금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대리점 그리고 캐피탈 특판 선발주 물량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고객의 수요가 예상되는 차종들로 미리 선주문 넣어두는 특판 선발주 시스템과 전국 대리점과 협업 중인 JUC 다이렉트카의 업무 노하우로 대기계약을 하지 않으신 상태이시더라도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재고가 이제 매칭되게 된다면 아마 영업일 기준으로 약 칠 일에서 십 일 이내로 인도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장기렌트 예상 견적을 준비해 봤는데요. 롱 레인지 에어 십칠 인치 휠 차량가 사천칠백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계약기간 육십 개월, 그다음에 일 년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은 없이 세팅했을 때 월 오십만 원대 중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물론 보험료와 자동차세 모두 포함된 비용입니다. 여기서 보증금을 납입하시게 될 경우 사십만 원 초반까지도 세팅이 가능하고요. 아직 EV4 취급 확정 안 된 금융사가 많고 또 보조금 미확정 상태이기 때문에 실 진행 시에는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출고 가능할 예정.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EV4 JUC 다이렉트카에서 출고하시게 될 경우에 코일매트, 블랙박스, 썬팅, 신차 검수 패키지 사 종 이벤트 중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EV4 장기렌트 추천하는 이유 좀 간단하게 준비해봤는데요. 전기차 특성상 감가가 좀 빠르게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데 장기렌트를 이용하실 경우 정해진 약정 기간만 운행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인수반납 선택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감가 문제에서 탈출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각 금융사의 특판 선발주 물량을 통해서 이제 사전계약 없이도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사업자분들의 경우에는 연간 천오백만 원 비용 처리 한도 내에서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 차량으로 고민하시는 사업자 대표님들께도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브이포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어, 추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JUC 다이렉트카 고강원 팀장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